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결정에 대한 논란이 뜨겁습니다. 일본 정부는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오염수 135만여 톤을 30년에서 40년 동안 바다에 방류하겠다는 입장인데요.
네, 원전 오염수 방류에 대한 안전성 검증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우리 정부는 먼저 강한 유감을 표출한 상태입니다. 이어서 국제원자력기구 기준에 맞는 절차를 따라 진행할 것을 요구한 상황인데요. 전국 어민들의 반발도 격화되고 있습니다. 해상 시위 현장에 서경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여수수협 인근 해상입니다. 전국에서 몰려든 연근해 어선이 일제히 오동도를 향합니다. 일본 원전 오염수 방류 결정 규탄한다. 어선마다 플래카드가 내걸렸고 마치 분노하는 마음을 표출하는 듯 전속력으로 질주합니다. 전국 최대 규모의 해상 시위가 펼쳐지고 있는 여수 해상입니다. 당초 예상보다도 많은 연근해 어선 170척이 어젯밤부터 전국에서 몰려들었습니다. 어민들은 원전 오염수 방류를 결사 반대하며 일본 정부의 무책임한 결정에 대해 강력하게 비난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도 일본 정부 측에 강한 유감을 내비쳤습니다. 투명한 정보 공개를 촉구하면서 수입식품 방사능 검사를 보다 강력하게 이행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어민들은 3, 4년 뒤 우리 해역에 닥쳐올 위기를 깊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오염수 방류로 어족 자원이 고갈되고 어패류 소비가 감소되면 곧 어민들의 삶도 사라질 것이라는 예측입니다.
일본 정부는 방사능 오염수 해상 방류 결정을 즉시 철회할 것을 대한민국 전체 어업인을 대표해서 촉구합니다. 방사능 오염물질이 바다에 방류되면 첫째, 인류가 공멸할 수 있는 지구 재앙이 초래될 수 있습니다.
지역 정치권에서도 오염수 방류를 막기 위한 총공세를 펼쳤습니다. 여수의 경우 2023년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유치와 2026년 세계 섬박람회 개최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 오염수가 방류된다면 어민들의 생계 위협과 더불어 이 모든 국제 행사 역시 개최할 수 있는 명분이 사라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후손들에게도 우리가 지켜왔던 바다 그대로 물려줄 수 있도록 방사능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방류 절대 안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관철해 나갑시다.
국제원자력기구 IAEA는 원전 처리수 안전성을 검증할 조사단 파견을 검토하고 있는 상황. 어민들은 일본 원전 오염수 방류 철회 결정이 있을 때까지 수산물 수입을 전면 금지할 것을 촉구한 가운데 전국 규모 해상 시위는 여수에 이어 통영, 부산까지 확산될 전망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경입니다.